자, 지금 요거의 해설지를 참고하시거나 뭐 그렇게 보면은 이 그래프를 그리도록 되어 있는데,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는 만약에 그래프를 그리기가 굉장히 이건 굉장히 간단하죠. 근데 만약에 여기에 뭐 5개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그래프면 그걸 그리려면은 시간이 소모가 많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이 화면 안에서 찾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 그 그래프 참고된 거를 제가 그리지 않을 거라서 잘 보면서 제 설명을 들어주세요. 지금 문제에서 gx는 fx 플러스 절대값 fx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hx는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기역을 보면 x가 0으로 갈 때 gx의 극한값이 0이냐고 물어봤으니까 이게 맞으려면 기역에 이렇게 써야겠죠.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를 이렇게 써서 봐야겠죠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여러분 우극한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여러분 fx의 우극한은 0이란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절대값도 역시 0이겠죠. 좋아. 야, 지금 얘랑 얘 비교할 때 0 우극한이 만약에 마이너스 2야. 그럼 마이너스 2면 올리면 2가 되잖아. 그러니까 0이니까 그냥 0이라고 봐주면 돼. 그럼 0 우극한은 뭐가 되냐면 0이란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0 좌극한을 보면 마이너스 1이란 걸 알 수 있죠. 그럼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을 씌우니까 0이 되겠죠. 그러니까 기역에서 gx가 0에서의 극한값은 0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니은 절대값 hx는 x는 0에서 연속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럼 여러분 이건 간단하죠. 이것도 니은도 limit x가 0으로 갈 때 우극한과 이 좌극한을 봤을 때 이게 다르더라도 이 두 개가 다르더라도 절대값이 같으면 이게 맞고, 그쵸? 절대값 hx니까 우리가 살피는 거는 이게 만약에 다르더라도 절대값이 같지 않으면 니은이 틀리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개의 극한값만 비교하면 되는 거죠. 절대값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라고 이렇게 써서 계산을 하려고 하면은 불안한 게 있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 보시면 이 함수 자체가 무슨 함수냐면 y축 대칭인 함수예요. 이 함수 자체가. 여러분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x가 되고 얘가 x가 되죠. 그쵸? 그러니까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에 x 대신 마이너스 x를 대입하더라도 식이 바뀌지가 않아. 그러니까 얘가 자체가 y축 대칭이라고. 그러니까 애초에 얘랑 얘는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.
계산을 안 해봐도 되는 거죠. 여기에다가 막 0 오른쪽 왼쪽 이렇게 넣어가지고 계산 안 해봐도 되고 그냥 처음부터 0 우극한과 0 좌극한은 x는 0의 대칭인 함수니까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니은은 맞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부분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. 극한값이 같은 건 맞는데 지금 얘는 이 윗부분 기역은 여러분 기역과 니은 구분해야 되는 게, 야 집중 엄청 집중해야 돼. 기역은 극한값이고 니은은 연속성이야. 그러니까 극한값은 같다는 건 오케이인데 근데 이게 함수값이랑 같은지를 봐야 되는 거라고. 그러니까 내가 이 윗부분은 꼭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지금 여러분 여기 보시면 0 우극한이 뭐냐면 0이고 0 좌극한이 마이너스 1이에요. 그쵸? 네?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F0을 함수값을 두 번 더했을 때, 왜냐면은 지금 함수값 여기다가 0을 넣어도 F0이고 여기다가 0을 넣어도 F0이니까 F0을 두 번 더한 게 마이너스 1이랑 절대값이 같은지를 확인해 줘야 되는 거죠. 그럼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 F0의 함수값이 0의 함수값이 2분의 1이 나오니까 2분의 1을 두 번 더하면 1이 됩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이고 함수값은 1이니까 원래는 이 단독으로는 불연속인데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니까 극한값은 존재하지만 그런데 마이너스 1과 1의 절대값이 씌우면 같아지기 때문에 니은은 OK가 되는 거죠. 지금 여기까지 오케이? 좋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 나왔을 때 극한값 물어봤는데 연속인 줄 알고 틀렸다고 하면은 기역에서 막 틀려버리면 그 멘탈 완전히 나가버리잖아요. 하긴 뭐 멘탈 나가도 이제 회복할 기간은 충분한데. 근데 지금 극한값이 물어보는 거랑 연속을 물어보는 거랑은 다르다는 걸 먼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. 자, 디귿으로 가겠습니다. 디귿에 gx 곱하기 hx가 x는 0에서 연속이냐라고 물어봤어요. 자, 여러분. 기역, 니은, 디귿 문제는 반드시 디귿 읽기 전에 니은을 다시 보세요. 그게 그 중요한 습관이에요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역, 니은, 디귿 문제는 니은을 잘 헤쳐나갔더라도 디귿으로 가기 전에 디귿 한번 읽고 다시 니은을 읽어주세요. 정신 차리고 읽어야 돼요. 그러면은 이 니은에서 이미 우리가 절대값 hx가 x는 0에서 연속이란 걸 보였죠. 그렇잖아. 지금 얘가 지금 연속이란 걸 보였잖아. 근데 어떻게 연속인지가 중요해요. 왜냐하면 지금 이 문제는 얘가 연속이잖아요. 그럼 얘가 불연속일 거거든.
왜냐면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니까 문제가 나온 거지, 연속 곱하기 연속이면 디귿의 문제가 발생을 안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얘가 지금 연속이란 걸 니은에서 보였기 때문에 불연속일 건데, 그러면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 연속이 되려면 이 연속의 함수값이, 극한값이 0이어야 되는 거죠. 근데 지금 니은에서 그 함수값과 극한값이 1이란 거를 보였기 때문에 얘가 불연속을 갖는 값을 커버를 못 해주겠죠. 그러니까 불연속 곱하기 연속인데 얘가 0이 아니란 걸 니은에서 보였기 때문에 이거는 100% 불연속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어야지 이 문제를 단시간에 풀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